다이어트 식단 치고는 뭐 대단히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저녁에 햄버거까지 먹고 잘 먹었는데. 예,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직장인 83입니다. 네, 현재 시간 6시 47분입니다. 아침 네, 6시 47분이고요. 오늘 출근하는 날인데 오늘 새벽 운동 이제 출근하러 가기 전에 오늘 운동하고 이제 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가서 이제 하체할 거고요. 하체랑 또 시간 좀 나오면은 팔 운동이랑 같이 해서 오늘 출근하기 전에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비가 와가지고 겨울인데 비가 이렇게 오네요. 오늘도 이제 안전운전해서 운동하는 곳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에 헬스장 가면은 사람이 거의 없어가지고 운동하기엔 상당히 편합니다. 이게 새벽 운동의 장점이기 때문에 오늘 가서 마음껏 운동하고 오늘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운동 끝나고 나왔습니다. 이제 네, 오늘 운동했는데 하체운동 오늘 먼저 런지 5세트 하고 스미스 머신 런지 5세트 하고 스미스 머신 프론트 스쿼트 요거 7세트 총 해가지고 12세트, 12세트로 오늘 하체운동 마무리했는데, 원래 하체운동이랑 그 팔운동이랑 원래 묶어서 루틴 짜는데요. 오늘은 하체운동하고 이제 팔운동 하려고 그랬는데 시간은 남았는데 이게 힘들어가지고 결국엔 못했습니다. 아, 상당히 힘드네요. 아침 운동이 아침에 하체 하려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일단 힘들어서 오늘 팔 운동은 못했고 오늘 하체 운동으로 오늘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제 끝나고 프로틴 한 잔 먹고 이제 나왔어요. 이제 지금부터 이제 출근해서 오늘 하루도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직장으로 가겠습니다.
아이고, 이동 담당님. 이거네요, 막 보면서. 우리 담당 봐. 홀짝 빨리
예, 이제 퇴근 시간입니다. 지금 시간이 9시 10분이 지금 넘어가고 있고요. 이제 오늘 하루 일과 끝나고 이제 집으로 이제 돌아가는 차 안에 이제 올라탔습니다. 오늘도 이제 1월 1일부터 이제 다이어트 이제 시작하고 있는데, 오늘이 1월 8일이니까 이제 8일이 됐네요. 그래서 오늘 먹은 식단도 여기 화면에 바로 이제 띄워드릴 테니까 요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 다이어트 식단 치고는 뭐 대단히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저녁에 햄버거까지 먹고 잘 먹었는데, 근데 다이어트라는 게 제가 생각할 때는 뭐 가장 중요한 게 멘탈 관리 같아요.
뭐 엄청나게 뭐 빨리 빼는 것도 무리고, 살이라는 게 목표를 하고 있는 3개월 동안 이제 체지방 10%까지 만드는 데는 너무 급하게 뺄 것도 아니라서 이제 멘탈 관리하면서 적당하게 잘 먹으면서 이제 건강하게 빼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잘 먹고 운동도 잘하고 오늘 하루 일과 잘 마치고 이제 퇴근을 합니다. 오늘도 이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다음 영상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